샬롬, 오늘은 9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니 금세 주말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스가랴 12장에서 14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환난 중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약속함과 동시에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은 회개를 통해 죄사함을 입을 것이고 연단을 통해 정결케 될 것을 약속하죠. 마지막으로 스가랴는 메시아의 재림과 인류 역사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관해 예언하면서 메시아 왕국의 최후 승리를 선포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스가랴 13장 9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13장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이 말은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명언인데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연구 결과적으로 볼 때 과학계에 한정된 이야기이긴 한데요. 다신왕 미국 노스웨스턴대의 켈로그 경영대학원 교수 연구팀은 과학자들은 초반에 겪은 실패가 많을수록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를 국제학술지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러한 연구 결과가 있다는 내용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다고 한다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대표적으로 욥의 모습을 통해 고난을 극복할 때 성숙한 사람으로 나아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의 고백과 같은 말씀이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연단과 시험을 통하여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말씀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연단과 시험은 인간적으로 고통스러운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 아픔을 이겨낼 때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연단과 시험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연단과 시험을 끝까지 견디는 자는 욥의 고백과 같이 정금과 같은 삶이 될 것이며 오늘 본문과 같이 우리는 믿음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삶 속에서 어떠한 시험과 연단이 밀려온다 하여도 끝까지 참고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 불러주심으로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연단과 시험은 결코 바라지 않는 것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그 연단과 시험을 통하여서 한 단계 더 성숙하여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백성으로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음을 또한 믿사오니 우리 가운데 어떠한 연단과 시험이 밀려온다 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백성이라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기쁨과 승리가 되어주시며 상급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